바울은 디모데를 향해 믿음의 삶에 대해 권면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본문에서는 믿음을 무너뜨리며 유익이 하나도 없고 듣는 자들로 인해 망하게 하는 거짓된 가르침을 전하는 후메내오와 빌레도 같은 사람들의 헛된 교훈을 조심하라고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여러 그릇들 가운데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는 귀히 쓰는 그릇이 되도록 힘쓰며 살아갈 것을 권하고 있습니다. 또한 바울은 디모데에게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라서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고 권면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울은 여러 그릇들 가운데 특별히 주인의 쓰심에 합당한 귀히 쓰는 그릇이 되라는 권면을 통해 우리의 삶의 모습을 다시금 돌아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의 모습을 보면 쓰심에 합당한 귀히 쓰는 그릇이 되기보다는 우리의 그릇이 금그릇이나 은그릇이냐를 놓고 평가하게 됨을 볼 수 있게 되는데요. 우리 주님께서 좋아하시는 그릇은 우리의 그릇이 어떠한 재료로 만들어지고 어떠한 모양을 지녔는지가 아니라 주님이 쓰기에 얼마나 정결하게 준비되었는지를 보시고 그 쓰심에 합당한 그릇을 좋아하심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신앙생활이란 어찌 보면 우리의 삶을 주님이 쓰시기에 합당한 그릇으로 만들어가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보기에 좋은 그릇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고 하나님 쓰시기에 좋은 귀히 쓰는 그릇으로 만들어져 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 입장이 아닌 하나님의 입장을 이해하도록 힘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일에 힘써야 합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의 삶은 어떠한 그릇으로 만들어져 가고 계신가요? 오늘 하루도 올해 마지막 한 주를 시작하며 한 해를 마무리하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기에 귀한 그릇으로 만들어져 가도록 힘쓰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내가 아닌 하나님 쓰시기에 귀히 여김받는 그릇으로 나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